아멘. 우리가 태어나서 어릴 적부터 가지고 태어나는, 쭉 가지고 살면서 우리 안에 각인된 거 있습니다. 그렇죠? 어, 각인된 거 있어요. 그리고 계속 살다가 보면 이 각인된 게 내게 익숙해집니다. 익숙해져요. 이게 더 편해요. 아, 아, 아. 어느덧 이게 내 체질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산다 그 말이에요. 계속. 자, 우리가 계속해서 안 된다, 힘들다, 어렵다, 계속해서 부딪히는 거. 뭐 말씀도 부딪. 아, 네. 오늘도 이러한 또 고난이. <laughs> 자, 이 각인뿌리 체질 문제. <laughs> 아, 이 불은 들어와 있다. 이 불은 들어와 있는데 안 되네. 아, 아, 아. 아, 아, 네. 오늘 또 하나님 어떤 말씀을 또, 아, 네. 아, 아, 음. 어디까지 했지? 그냥 우리는 각인된 거 있어요, 그죠? 그리고 그 각인된 게 우리 안에 익숙해져 있고 그것이 내 삶이 되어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것들이 여기에 의해서 다 결정됩니다. 안 된다, 힘들다, 뭐 어디에 집착하고 중독하고 어디에 빠지고 하는 이 모든 것들, 어디서 헤어나오지 못한 모든 것들, 내가 말씀대로 나아가지 못하는 모든 것들, 전부 다 이 문제입니다. 아, 자꾸 부딪힌다, 하기 싫다, 전부 다 이 문제입니다. 그 어떤 문제도 아니라 사단이 이리로 틈을 타서는 우리로 계속해서 네, 속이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 안에 각인되고 뿌리 내려져 있고 체질된 내용이 뭐냐 하는 건데요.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나라고 하는 그 함정에 빠져가지고 태어납니다. 창세기 삼 장이죠. 나라고 하는 그 함정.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된 그 나라고 하는 그 함정에 빠져가지고 다 태어납니다. 빠져 있어요, 그 함정에. 그리고는 어떻게 살아가느냐? 육신이라고 하는 그 올무에 갇혀가지고 삽니다. 오로지 육신 중심, 물질 중, 중심이에요. 그러니까 살아가는 게. 그리고 어떤 틀에 갇혀 있는데 잘 돼야 됩니다. 뭐가? 내가. 내가 성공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내가 잘 돼야 된다 그 말이에요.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입니다. 이 함정과 올무에, 올무와 틀에 갇혀가지고 사람들은 살아가는데 이게 내 안에 각인뿌리 체질되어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이 선포돼도 부딪힙니다. 말씀이 선포돼도 나랑 안 맞습니다. 왜? 내 안에 각인뿌리 체질된 내용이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이라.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 그래서 우리 청년들이 계속해서 말씀 듣고 예배하고 기도하고 포럼하고 복음에 집중하고 하는 이유가 뭐냐? 답을 내려야 돼요. 내 인생에 대한 확실한 해답을 내려야 돼요. 뭐죠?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일 장 일 절입니다. 오직 그리스도. 여러 개 중에 그리스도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되고 그리스도도 되고 겸하여 섬기는 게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여기에 대한 확실한 답이 나야 됩니다. 그러면 그리스도가 뭔지를 제대로 알아야 돼요. 그런데 오늘날의 많은 교회들은 그리스도가 뭔지를 모릅니다. 청년들도 그리스도가 뭔지 모릅니다. 복음은 뭐다 이렇게 말해주는 곳도 없습니다. 복음을 잘 몰라요. 그리스도를 뭔지 잘 몰라요. 여기에 대한 확실한 답이 나야 됩니다. 그러면 내 인생에 대한 방향이 확실히 나야 됩니다. 모든 사람들은 자기 인생의 방향을 여기서 결정합니다. 그러니까 물질, 성공, 뭐 여러 가지 것들을 다 말하지만 결국은 이 함정 올무틀에 다 갇혀 있, 있다고 말이에요. 내 인생의 방향은 뭐죠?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이게 우리 인생의 방향입니다. 내가 나가야 하는 방향이에요. 내가 가는 방향입니다. 그리고 방법은 뭐냐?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성령 충만입니다. 성령 충만입니다. 이게 우리 인생이에요. 그런데 우리 인생이 하나님을 떠나서 태어날 때부터 함정, 올무, 틀에 갇혀가지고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계속 부딪힙니다. 계속 안 됩니다. 계속 뭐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계속 나랑 안 맞습니다. 나는 싫습니다. 계속해서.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을 보고 현장을 봐야 됩니다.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나를 봐야 됩니다. 그래야 진짜 점검이 됩니다. 그래야 진짜 내가 지금 어디까지구나, 내가 뭘 해야 되는구나에 대한 답이 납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답을 주셨어요. 천하 인간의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다 주셨어요. 그런데 그게 내겐 답이 안 됩니다. 왜? 나는 돈 문제거든.
내 인생의 문제는 난 돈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내 인생의 지금 문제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든. 내가 지금 힘든 거는 내가 성공하지 못했고 내가 결혼하지 못해서다. 그런데 거기에 그리스도, 내가 그리스도랑 내가 결혼해야 되나? <laughs> 그리스도가 내게 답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왜? 내 인생의 문제가 진짜 뭔지 제대로 모르기 때문에. 현장을 제대로 봐야 됩니다. 내가 왜 이렇게 힘들지? 정확하게 봐야 됩니다. 내가 왜 힘든가? 내가 왜 문제가 있는가? 내가 왜 답답한가? 내가 신앙생활 이렇게까지 오래 했는데 왜 난 아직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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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함정 올무틀? 그렇죠? 그래서 확실한 저 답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자, 오늘은 영원한 생명적 사귐인데, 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통 이제 성경을 보면 언제나 일 장은, 일 장 첫 부분은 인사로 시작합니다. 그래도 인사합니다. 어, 그래 안녕 이렇게 인사합니다. 그죠? 여긴 인사도 없어요. 문안 인사도 없이 그냥 바로 그냥 요한은 이것에 대해서 그냥 바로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시급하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에게 있어서 이게 시급하다는 겁니다. 왜? 지금 모든 청년, 모든 사람, 모든 성도들은 여기에 갇혀 가지고 말씀을 붙잡는 이유가 뭐냐? 문제 해결입니다. 내가 복음에 집중하는 이유도 뭐냐? 내 인생 문제 해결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요한은 바로 이거부터 바로 말하는 거예요. 시급하다 이거. 영원한 생명적 사귐이. 자, 첫 번째로 오늘 사도 요한은 누구인가 하는 건데요. 이 원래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은 사귐과 교제를 잘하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네. 사귐에 대해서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춘 사람도 아닙니다. 마가복음 삼 장 십칠 절에 보면 이 사람의 성질이 얼마나 더러운지, 또 얼마나 고약한지 예수님이 요한에게 붙인 별명이 우레의 아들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성질 더럽다는 말이에요. 뭐 같아 그 말이에요. 성질이 좋은 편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또 얼마나 또 야같든지 또 얼마나 또 밉상인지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 절에서부터 이십팔 절 말씀을 보면 자기 엄마를 시켜가지고 한 자리 부탁하게 한 사람이 누구냐? 요한입니다. 밉상이죠, 밉상. 네. 딱 생각나는 사람 있습니까? 네. <laughs> 네. 그, 그래 놔할 때 막 다른 제자들도 화가 나고 그때 분위기가 굉장히 안 좋았어요. 네. 본 것처럼 말하잖아요, 그지? 더군다나 이 일이 십자가 사건 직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같이 있으면서 복음은 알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늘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알려고 하지 않고 예수님이나 다른 제자들에 대한 배려심은 눈곱만큼도 없고, 네. 그러니까 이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은 눈치도 없는 데다가 야같고 또 집 밖에 모르는, 그래서 사귐이나 교제에 대해서는 말할 자격이 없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나중에 보면 이런 요한이 로마의 핍박과 이단들의 끊임없는 공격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복음의 순수성을 본인이 수호합니다. 끝까지 살아남아서 수호합니다. 마지막까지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로, 언제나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사랑의 사도로 나중에는 쓰임받아요. 유명한 일화가 있잖아요. 사도 요한의 설교를 듣기 위해서 나머지 사도들은 전부 다 순교했고, 이 사도 요한의 설교를 듣기 위해서 전 막 각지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몰렸는데, 그때 요한이 했던 마지막 설교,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리고 탁 들어가 은혜 막 성령 막 나, 그런 게 기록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사랑의 사도. 자, 여러분, 그런데 또 심지어 보면 요한복음, 요한일서, 요한이서, 요한삼서, 요한계시록까지 무려 다섯 권의 성경을 기록해서 죽어서까지도 지금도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로 쓰임받고 있는 사람이 요한입니다. 요한. 제가 지금 요한을 너무 깐 것 같지만 천국 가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laughs> 요한은 정말로 복음보다는 자기 자신의 출세에만 관심이 있었고요. 그리고 또 집 밖에 몰라가지고 섬김이라고는 전혀 할 줄 모르는 사람이었는데 영원한 생명적인 사귐을 누릴 수 있게 된 이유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설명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읽었던 이 일 절과 사 절 말씀을 보면 첫 번째로 뭐라고 말하느냐? 복음 체험이 있어야 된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듣기는 많이 했거든. 또 뭐 이름 막 하는데 체험이 없어. 복음이 뭔지에 대한 체험이 없어. 계속 이것 가지고 사는 거야. 이거 가지고. 이거 가지고. 자, 그 중에서도 여러분 개인적인 체험이 있어야 됩니다. 이거는 주관적인 것과는 다른 말입니다. 개인적인 체험인데요. 뭐 주관적이다, 신비적이다, 뭐 나만 아는 거다, 그런 거랑은 틀린 겁니다. 뭐 그런 이상한 걸 말하는 게 아니라 일 절에 보면 태초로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 우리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자, 이렇게 말했거든요. 개인적인 어떤 체험을 말하느냐 하니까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복음의 말씀. 그러니까 정말 주관적이고 신비적이고 막 나만 아는 그런 걸 말하는 게 아니라 그 말이에요. 성경에서 말하는 이 생명의 말씀, 이 복음의 말씀이 내게 점점 더 구체화되어지고 확인되어지고 믿어지고 확신이 생기는 그 개인적인 체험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 예전 어른들, 우리 예전 신앙의 이 잘못된 각인 뿌리 체질, 나만 아는 거, <laughs> 목사님이 뭐라 해도 목사님도 모른다 하면서 나만 아는 거, 신비적인 어떤 거, 그런 걸 말, 그게 아니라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복음의 말씀, 생명의 말씀이 내게 자꾸만 확신으로 다가오고 믿음으로 다가오고 체험으로 다가오는 그 개인적인 체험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절에 보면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생명이 되시는 그리스도 발견하고 체험한 것도 대단한 일인데 영원한 생명이다. 확인하니까 그걸 고백하고 있어요. 자, 그러니 요한은 지금 이 영원한 생명적 사귐을 누리고 있으니까 현실의 문제, 상황, 조건, 위기 속에서도 뭐 시험을 들거나 흔들릴 이유가 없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에게 그러니까 어떤 체험이 필요합니까? 음? 내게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고 내게 지금 어떤 응답을 받아야 더 이상 흔들리지 않을 수 있을까요? 예? 경제 문제가 해결이 되면 더 이상 안 흔들리겠습니까? 예? 아니면 취업 문제 해결이 되면 더 이상 나는 이제 뭐 결코 뭐, 아니면 결혼 잘하면 나는 결코 뭐, 하나님 나는 결혼만 잘하면 <laughs> 아니다 그 말이에요. 복음의 말씀, 생명의 말씀이 그대로 확인되고 그대로 내게 믿어지고 그대로 내게 확신이 되어질 때 여러분은 다시는 흔들리지 않는 이거 누리게 된다 그 말이에요. 있는 그대로, 말씀에 있는 그대로. 그렇죠? 자, 그런데 개인적인 체험만 있으면 안 됩니다. 두 번째, 관계적인 체험입니다. 자, 여러분 관계적인 체험이 없으면 어떻게 되느냐? 결국은 처음에는 딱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는 네, 다 제각각 자기 길로 가버립니다. 제가 예전에 콥틱 이야기 했잖아요. 이집트 가면 콥틱, 이집트 기독교가 있어요. 사람들은 멀리 있는 우리나라 사람들은 정말 신앙이 좋고 기독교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거기는 기독교가 아니에요. 콥틱 사원에 딱 가보면 교회입니다. 가보면 일대 교주가 마가 요한입니다. 그러니까 마가 다락방의 그 요한입니다. 그 사람이 이집트에 가서 기독교를 세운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복음으로 시작했다 그 말이거든요. 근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콥틱 사원에 딱 가, 교회에 딱 가보면 온 벽면에다가 성인들의 얼굴이 다 붙어져 있습니다. 머리 동그란 거 다 있고. 그리고 이제 안에 들어가서 구경하러 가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있습니다. 관 쓰고 그러니까 완전 예수님하고 불교하고 부처하고 다 짬뽕시켜 놓은 거예요. 그리고 거기 보면 헬라 그리스 신들도 다 예수님하고 같이 있어요. 나중에 되면 짬뽕이 된 거예요. 이집트에서 독자적인 기독교만 계속해서 고집을 하니까 다 짬뽕된 거예요. 처음은 복음으로 시작해도 나중은 다 그렇게 됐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개인적으로 아무리 복음을 체험해도 내가 관계적인 체험을 하지 못하면, 함께 하지 못하면 결국은 제대로 된 영원한 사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은 틀린 길로 갑니다, 여러분. 그래서 주의 종과의 관계, 부모와의 관계, 성도와의 관계, 사역자와의 관계, 이 관계를 통해서 함께하는 체험이 반드시 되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포럼하는 거예요. 여러분, 포럼하셔야 돼요. 포럼해. 그래서 포럼하는 겁니다. 삼 절에 보면 이것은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복음을 함께 듣고 함께 믿는 자들과의 사귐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그래서 요한은 말씀합니다. 이 개인적인 것을 함께 나누는 것을 포럼이라고 하죠. 이거를 함께 나누는 것을 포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개인이 가지고 있는 것을 불신자들에게 나누는 것을 전도라고 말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것 먼저 돼야 되고 같이 이게 되어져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체험을 통해서 복음을 지속적으로 누리고 체험할 수 있고 하나님과의 영원한 사귐도 지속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개인이 절대로 여러분 말씀 놓치지 마세요. 일단 말씀 놓치면 땡입니다. 아무것도 안 돼요. 아무것도 안 돼요. 내가 어려서부터 예수를 믿었고 내가 신앙이 믿었고 아무 상관없습니다. 아무 상관없어요. 내가 말씀 놓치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특히 강단의 흐름, 여러분 절대로 놓치면 안 됩니다. 말씀을 읽고 듣고 암송하고 묵상하는 시간을 여러분 절대로 가볍게 생각하지 마세요. 네. 큐티 하는 거 사실 십 분, 십오 분. 우리가 전도노트 쓰는 것도 보통 한 십 분, 십오 분. 하루에 딱 시작할 때 하면 진짜 사실 얼마 안 걸리는데 하루에 시작할 때 그거 하는 게 왜 그렇게 아까운지, 그러면서 다른 거 하면서, 그러면서 커피 마시면서, 그러면서 다른 사람들하고 얘기할 거 얘기하면서 그 시간은 내게 왜 그렇게 아까운지. 왜냐? 각인뿌리 체질. 나랑 안 맞아서 그런 거예요. 나랑 안 맞아서. 그래서 여러분 잘 봐야 됩니다. 내가 왜 그럴까? 내가 왜 이렇게 안 될까? 각인뿌리 체질. 뭐로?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으로. 네. 그래서 여러분 포럼하고 전도하고 포럼하고 전도하고 이 복음의 체험이 되어져야 됩니다. 자, 세 번째, 이 사귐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그러면 여러분들을 만들어 가는데요. 뭐 내가 능력이 안 돼도 상관없습니다. 자격이 안 되고 조건이 안 되고 능력이 안 되고 환경이 안 받쳐줘도 상관없어요. 우리는 이 두 가지를 통해서 이걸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환경으로 누릴 수 있는 게 아니라 그 말이에요.
그렇죠? 내 능력으로 누리는 게 아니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상관없어요. 하나님께서 여, 여러분들이 이 사귐 속에 있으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만들어 가시는데 중요한 시간표 속으로 여러분들을 이끌어 갑니다. 그리고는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약점 많은 요한도 그렇게 이끌어 가셨거든요. 자, 첫 번째 마태복음 십육 장입니다. 십칠 장입니다. 아, 마태복음 십육 장에 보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베드로가 고백할 때 요한도 거기 같이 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예수, 요한도 그 고백을 같이 붙잡았는데 예수님은 요한에게 더 큰 것을 보여주셨고 준비하게 하신 겁니다. 그 대표적인 현장이 바로 변화산 사건이에요. 변화산 사건. 네. 요한은 여기서 평생에 잊지 못할 확실한 것 한 가지를 자기가 직접 보고 체험합니다. 뭐죠? 자기들이 그렇게 의지하던 모세 사라지고, 자기들이 그렇게 위대하게 생각했던 엘리야 사라지고, 결국 뭐만 하나 남, 남습니까? 그리스도만 남게 되는 이 엄청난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게 각인된 거예요. 각인이 바뀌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예수 그리스도 자기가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고백했는데 그게 실제적으로 각인이 바뀐 거예요. 모세도 사라지고 엘리야도 사라지고 그리스도만 남는구나. 그리고 예수님이 공생애 마지막 때 제자들과 함께 성만찬 사건을 가집니다. 그죠? 정말로 중요한 메시지를 그 시간에 전달하시는데 그때 그 만찬의 자리를 준비한 사람이 누구냐? 요한입니다. 요한이 그 자리를 준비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남들이 볼 때는 뭐 명절 식사 자리 그냥 준비하는 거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인류 역사상 단 한 번밖에 없는 가장 중요한 시간표를 요한이 준비한 거예요. 하나님 그렇게 하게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최고 응답이 시작된 부분이 무엇, 무엇이죠? 인류 역사상 성령의 충만함이죠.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했던 그 사건인데 이 시간표 속에 또 누가 있었느냐? 요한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요한은 정말 이런 사람인데, 일본과 같은 이런 사람인데, 아까 내가 막 깠잖아. 이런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이 가운데 있던 요한을 중요한 시간표마다 데리고 가시는 거예요. 중요한 시간표마다 끌고 가셔가지고 요한을 준비시키는 거예요. 성령까지. 여러분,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체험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 속에서 내가 이것을 누리고 있으면 하나님이 나를 중요한 시간표마다 데리고 가셔서는 나를 바꾸시고 준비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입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예수님 없이도 정말로 복음의 능력이 증거되고 나타나는 현장이 사도행전 삼 장인데 여기에 요한이 있었습니다.
단순히 앉은뱅이가 일어난 것이 아니라 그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주팔자 운명에서부터 완전히 해방받는 그 현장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죽인 그 공회 앞에 서가지고 당당하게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고백하고 선포하는 그 현장인데 거기 요한이 있었다 그 말이에요. 다섯 번째, 사마리아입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사마리아라고 생각하면 빌립 집사님을 떠오르기가 쉬운데, 빌립 집사님이 사마리아 땅에 가서 복음을 전했더니 엄청난 역사들이 일어났습니다. 이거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성취죠. 사마리아까지. 그 말씀의 성취를 예루살렘 교회가 보고를 듣고 확인합니다. 그리고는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이 마음이 막 뜨거워져 가지고는 그 사마리아 땅에 전도할 사람을 파송하는데 파송된 사람이 요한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시간표마다 요한 다 하나님께서 이끌어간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그러니 정말로 내가 말씀 가지고 내가 복음 하나 누리고 있으면 하나님이 나를 중요한 시간표 속으로 이끌어 가시는데, 정말로 그래서 하나님 필요한 일을 하게 하시는데 우리 눈에는 작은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께서는 그걸 통해서 엄청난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이거 영원한 생명적 사귐, 쉽게 말하면 뭐다? 복음 체험. 이 체험되어져야 됩니다. 개인뿐만 아니라 관계 속에서도. 자, 여러분, 그런데 중요한 것이 한 게 있습니다. 우리가 이 개인적인 체험도 굉장히 중요한데 관계적인 체험도 중요하다고 했, 했잖아요. 여기 보면 다 요한이 있었어요. 이 시간표 속에서 누가 또 함께 있었는지 아세요? 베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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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드로입니다. 모든 중요한 시간표 속에 베드로와 요한은 함께 했습니다. 관계적인 체험이에요. 내가 어떻게 복음을 체험하고 지속적으로, 내가 어떻게 영원한 생명적 사귐을 지속적으로 체험할 수 있느냐, 혼자서만은 아니라 그 말이에요. 내가 정말로 소통하고 말씀이 소통되고 복음이 소통되고 현장의 모습들이 소통되고 그 해답이 소통되고 있는 그 한 사람과의 관계가 계속해서 연결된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옆에 있는 청년들이 바로 앞으로 이렇게 될 청년들이에요. 그렇죠? 옆에 있는 청년들 보고 이렇게 한번 말합시다. 잠 좀 깨라 그러니까. 시작. 우리 청년 잘 안 자. 농담이야, 농담. 진심으로 하지 말고. 네. 자, 여러분, 그러니까 중요합니다. 복음이 필요한 역사적인 현장마다 언제나 이 두 사람은 함께 가서 쓰임받았습니다.
요한이 한 겁니까? 베드로가 한 겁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게 만드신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 청년들 그렇게 하게 만드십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목사님 좀 이런데요, 저런데요. 전마 지금 좀 저런, 미안하다. 전마 지금 좀 그런데요. 임마 지금 좀 그런데요. 아니라 그런 사람하고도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들어 가신다니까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하고 이거 하세요, 여러분. 복음 체험. 복음 체험하세요. 나를 보고 불평불만 할 것도 없고 다른 사람 보고 불평불만 할 것도 없고, 그러니까 네, 현실 조건 보고 불평불만 할 것도 없고. 결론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참 방해거리가 많아요. 그리고 사도 요한과 같이 우리 안, 안과 밖으로도 걸림돌이 상당히 많고 장애물도 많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역사하실 수 있습니다. 절대로 여러분 하나님의 그 하나님을 여러분의 경험에 가두지 마세요. 내 각인뿌리 체질에다가 하나님을 가두지 마라 그 말이에요. 우리는 여기다가 하나님을 가둬놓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여기다가 가둬놓습니다. 하나님을 내 함정 올무 틀에 넣고 이용하려고 합니다. 아니라 확실한 여러분 답과 방향과 방법을 가지고 현장 나가세요. 현장 나가세요. 그리고 이거 체험하세요. 복음이라고 하는 거. 복음. 얼마 전에 어떤 아기가 출산을 했는데 그 나한테 하더라고. 이름이 복음이다. 복음이. 왜 그렇게 했는데? 가만 생각해보니까 복음을 갖다가 이렇게 했더라고. <laughs> 애기 이름을. 괜찮겠나? <laughs> 근데 놀림 안 당하겠나? <laughs> 니는 소잖아. 아, 그렇구나. <laughs> 여러분, 하나님은 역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준 거는 모자란 게 아니에요. 부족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내게 확실한 답과 방향과 방법을 주셨습니다. 여기에 오직 하세요. 여기에 속지 말고 청년들. 귀가 얇잖아. <laughs> 귀가 너무 얇잖아. 속지 말고. 또 적당한 것도 아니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정말로 여기에 오직해서 여기에 올인하고 이 안에서 모든 것을 다 회복하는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청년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